와, 진짜?
용의 견딜 수 있어.
꼭 이겨야겠는데? 아, 우리 팀으로 걸리지, 걸릴 거면. 나 이기고 이거 유튜브에 올려야 돼. 나 이거 이겨야 돼. 집중하자.
어떻게 처발라주지?
와, 진짜?
용의 분노를 견딜 수 있어.
이거 꼭 이겨야겠는데? 아, 우리 팀으로 걸리지, 걸릴 거면. 나 이기고 이거 유튜브에 올려야 돼. 나 이거 이겨야 돼. 집중하자. 내 정글 다 털린 것 같다. 없나? 아, 까비. 존나 아깝다. 까비 아깝송.
나 평생 수행을 시오.
개조졌다. 준호야, 나 이거 봐줘. 나 이거 카정 중.
움직이면
야, 이거 이블린 딸래? 이거 돌아와가지고. 얘 이거 먹으러 오거든? 야, 여기 빵통인데? 나이스. 나 플래시 있어. 나 플래시 있어. 봐줄게. 봤다. 이거부터 봐줄게. 여기까지. 나이스.
얼마나
나이스!
아직 불리하지만
뭐야, 탈론? 터졌는데?
값진 시험을 치를 것이오.
요거지. 이래서 리신한 거잖아. 교전하려고. 갈래? 저, 아니, 저건 좀 무리 가지고. Nice top!
용의
나와.
장난 주먹이요.
이거 따, 이거 다 딸만한데, 이러면?
필요한 무기 따윈 필요 없소. 나의
아, 이거 나 동선 진짜 많이 쓰는 건데, 이렇게 되면.
영 그대의 영 안식을 찾기를.
씨발.
용에게도 휴식은 필요한 법.
강해 별빛.
아, 씨발.
다시 기회를 주었소.
말렸네. 야, 이거, 아, 조금 위험하, 야, 알리 간다. 좀 버틸 수 있나? 따겠는데? Nice, nice! Nice, 준호야! 나이스! 잘했다. 아, 근데 자크가 이게 뭔가 데미지가 씨발 준호 약한 것 같아. 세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준호야, 나왔어. 뛰어. 땄다? 슬로우 붙였어? 가자.
여기까지.
내가 몸 대. 나이스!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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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키모리!
아니 이분이 궁도 못 썼어.
수행으로 달라진 실력.
제발 친구들 빠져줘. 음, 딱 거기까지 하는 게 딱 좋긴 하다. 너무 많이 맞잖아.
어디로 가야 하오?
탈론 올 것 같거든, 느낌이. 일단 얘는 잡았어. 탈론 내가 잡았다.
실력은 자살할 뿐이쇼.
애초에 그리고 탈론이 포식자 들고 저 이길 수가 없어.
앙귀모리? 너무 좋아. 야, 용, 용 먼저 칠래, 냥? 아니면 탈론, 탈론 오는 거 봐도 되고.
동요하지 마시오.
야, 가자. 갔다. 여기까지 갈래? 야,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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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아, 씨발, 이게 죽어?
어우 쉣.
아, 이게 죽는다고? 아, 존나 말도 안 돼. 아, 진 개세다. 저만 두 개, 저만 둘 다 나한테 박았네. 야, 이거 좀만 버텨봐. 버틸 수 있을란가?
이건
아군이 당했습니다.
모두 갑자기
뭐 할래? 나 가는 중. 어딨냐? 나 이쪽으로 가는 중. 뭐야, 나이스. 땡겨봐. 이거 더 하자! 더 안 해, 이거? 아, 이거 더 해도 좋았는데, 굉장히.
아, 죽었네. 아, 드리블 할 만했는데. 와우. 나이스, 원콤 잘 냈고 진 지키면서.
우리와 함께하오.
아, 까비. 빵태원부터 잡자, 빵태원. 뒤쪽 카멜? 탈론도 간다? 아, 이거 조졌네, 이거. 나이스! 오, 쉣! 와, 야, 근데 이거 좁은 곳에서 싸워도 요 정도면, 이거 우리 다 같이 싸워야 되는데, 너무 못 싸웠다. 이거 탔다, 이거. 야, 쳤다, 이거 쳤다.
끝없는 시련을 마주하겠소.
야, 괜찮은데? 야, 빵태원, 나이스. 야, 진 보는 거 좋았다. 나이스! 음파 일단 맞췄다. 나이스! 바로 가자! 바로, 바로 가자, 바로 가자.
기회.
야, 바로 먼저 가자. 야, 저 애쉬 혼자, 애쉬 혼자 막 뒤질 것 같은데, 쟤?
와, 아, 녹아버렸네? 서렌투표 씨발! X나 빠르네, 이 개. 아니, 알리스타 꿍깡 빠지고 시작했는데.
やめてください。
아.
탈론 안 보이네.
난 용이 불길로 새긴 자취 따를 뿐이요.
여기까지 들어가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미드 하자, 이거. 와드거든. 이거 돌아서 가야 돼? 뭐야, 이거. 아씨, 못 봤다. 쏘리. 준호야, 가자. 뭐, 너, 이거 빨리 와봐.
이 상처는 단순히 내가 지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우리 바론인데 다 뚫려, 우리 씨벨. 무슨, 다 쭉 가면 되거든? 나 안 죽어, 나 안 죽어. 나, 나 죽무라 절대 안 죽어. 에이스. 와, 이거 진이 죽으면 안 되는데, 진이 존나 많이 죽어가지고, 이거는 우리가 꽁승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좋은데? 수찬 것, 수찬 것, 수찬 것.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거 전수찬 배달 한번 하고 싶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조져! 씨발!
야, 이걸 이따구로 죽어야 돼?
개척할 것이오.
웅장해진다, 진짜로. 야, 이거 그냥 아니면 미드 쪽 애쉬 보낸 다음에 이거 낚시해도 되거든? 애쉬 그냥 가라 한 다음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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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끝없는 시련을 마주하겠소.
너 갈래? 여기 가자.
전장의 지배자.
뭐야, 이거. 진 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키모리?
어디로 가야 하오?
유후! 못 피하지, 새끼야.
처치했습니다. 적을
아, 아깝다. 존나 아깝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진 불쌍해.
고향은 같지만.
와, 안 죽어. 아, 씨발! 아!
화재가 패배.
진이 기분 좋아졌어.
When you got.